히브리서 저자는 이 절에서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사 절에서부터 증거를 보여준 선진들이 누구인가, 또 그들을 하나하나 예를 들어가면서 그들의 믿음이 이러했다라고 설명해주고 있죠. 그 첫 번째 등장시킨 믿음의 선진이 우리의 생각에는 아담이어야 할 것 같은데 아담이 아니라 아벨을 등장시키고 있죠. 창세기 사 장에 나오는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 대한 기록을 이 히브리서 저자는 십일 장 사 절에 믿음의 선진이라고 할 때 아담이 아닌 아벨을 들어 오늘 우리에게 믿음의 선진들이라고 하는 사람의 제일 앞서 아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벨은 제사를 믿음으로 드렸다 라는 것으로 의롭다 함으로 인정받은 사람입니다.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고 할 때 우리는 아브라함을 떠올릴 수 있죠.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을 믿었던 그 믿음을 의로 여겼다라고 말씀하시죠. 물론 아브라함은 생활적으로도 범죄를 저질러가면서 나쁘게 막 살아간 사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담대하게 용기 있는 가운데 삶을 항상 살았던 사람은 아닙니다. 왕의 이 반협박과 같은 것에 겁을 먹고 해를 당하지 않을까 염려하여서 자기 부인을 누이라고 속이고 왕한테 바친 일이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우리 같으면 하나님의 그러한 직접적인 음성을 듣고 삶을 살아간다 라고 하면 그 정도야 하나님이 해주시겠지 하고 담대히 내 부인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했던 아브라함은 우리의 생각처럼 그렇게 담대하게만은 살아간 사람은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 앞에서 단 둘이 교통하고 명령을 받은 것에 있어서는 순종하는 사람이었지만 그 믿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의 믿음의 삶을 살 때는 아브라함에게도 연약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우리 또한 그러한 연약한 모습이 보일 수 있죠. 그러나 아브라함이 생활적인 면에서 완벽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의 모든 생활이 그리스도인으로 부끄럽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의로 여기신 것이 아니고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의로 여겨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로마서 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보면 아브라함이 도대체 무엇을 믿었는가, 하나님의 어떠함을 믿은 것을 의로 여기셨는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약속한 것을 이루실 것을 믿었다. 이것을 의로 여겼다라고 정확하게 아브라함의 믿음이 무엇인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신뢰한 것이죠. 그리고 그 신뢰를 하나님은 믿음으로 보아주셨고 그 믿음을 바탕으로 의롭다 칭해 주셨죠. 아벨을 보면 가인과 아벨은 아담이 낳은 아들들입니다. 그리고 이 가인과 아벨의 제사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께 드려지는 첫 번째의 공식적 제사입니다. 이들은 각각 장성하여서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 제물을 삼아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아벨의 제사는 받아주셨고 가인의 제사는 받아주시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양을 잡았기 때문에 아벨은 예수님의 예표로 드렸기 때문에 제사를 받으셨고 가인은 곡물을 드렸기 때문에 받지 않으셨다라고 성경을 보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는 아직 어떻게 제사하라고 명령하지 않으셨던 때입니다. 우연히 아벨이 양으로 드렸다 하여서 그것이 그리스도의 예표다라고 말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이유는 성경에 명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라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그에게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창세기 사 장에서 이 아벨의 제사의 사건을 보면 명확하게 제물 앞에 아벨과 그의 제물은 가인과 그의 제물은 이라고 말하면서 제물을 받으시는 하나님의 주도적인 시선이 제물에 있지 않고 그 제물을 드리는 사람에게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즉, 곡물로 드렸다, 양으로 드렸다, 무엇을 드렸다가 아니라 그 드린 사람을 보셨다라는 것이죠. 아벨과 그의 제물. 그러면 아벨이 먼저 주인공이 되고 제물은 부수적인 것입니다. 그 제물을 받으심은 아벨을 받으셨기에 그 제물을 받은 것이죠. 그러면 아벨의 무엇을 보고 아벨을 받으셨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그 해답이 있습니다. 믿음입니다. 아벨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제사라는 것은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의 한 모양입니다. 원래 아담은 하나님과 직접적으로 교통했습니다. 무엇인가를 희생하여서 그것을 잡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과 직접 대화했고 동산을 함께 거닐었으며 함께 교제했던 그러한 놀라운 은혜를 받았고 또 누리며 살았던 사람이 아담입니다. 그러나 죄로 말미암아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태어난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 앞에 나아감에 있어 유일한 방법이 제사였습니다. 제사는 우리가 생각할 때 매우 번거롭고 또 누군가를 죽여야 하는 것이고 짐승을 잡아야 하는 것이고 제단을 쌓아야 하고 또 연락될 때까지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를 해야 하는 번거로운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제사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께서 나와 교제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 죄 때문에 단절되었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고 이어져 나가는 방법으로 주신 것이 제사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과 대화하지 못해서가 아니고 하나님과 교통하지 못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놓으신 당신 앞에 나아가는 방법으로 제사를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때 꼭 제사라는 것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이었기 때문이죠. 즉 제사는 누구를 희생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가 은혜를 붙들게 하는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통로요 귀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이 제사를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러면 아벨의 제사는 믿음으로 드려 하나님이 열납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가 하나 또 기억해야 할 것이 있죠. 지금은 이 제사가 예배라고 말하는 분도 있고 이 제사와 예배는 완전히 다른 것이라고 말하는 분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예배이며 그분의 영광을 찬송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예배는 구약에서 이 제사와 비슷한 면도 있고 또 다른 면도 있습니다. 무엇이 비슷하냐면 하나님과의 교제와 주님을 찬송하는 것은 비슷합니다. 하나님과의 화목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비슷합니다. 그러나 예배라는 것은 온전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만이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좀 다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사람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복음의 비밀을 깨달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인정한 하나님의 사랑 안에 비추임을 받은 그 사람들만이 예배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고 예배를 온전히 드릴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짐승을 잡을 필요가 없습니다. 히브리서에서 계속 말씀하시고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거룩한 산 제물이 되셨고 또 대제사장으로 단번에 온전한 제사를 드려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믿음의 선진이라고 말하면서 첫 번째 등장한 아벨을 통해 꼭 깨달아야 하는 것은 아벨은 그 아벨, 즉 제물을 드린 사람을 하나님이 받으셨기에 그의 제사를 열납하셨다. 그것을 믿음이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이 믿음, 즉 우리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지 못한다면 어쩌면 우리가 드리고 있는 예배와 기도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는 예배와 기도가 될지 모릅니다. 내 나름대로 가인처럼 곡식을 드리고 제사에 참여했다 하여서 하나님이 다 받으신다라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생활로, 우리의 신앙으로, 우리의 삶으로 먼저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한다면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모든 것들이 가인과 같이 받지 않으시는 것이 될지도 모릅니다. 먼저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 우리를 인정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아벨과 같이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먼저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